안녕하세요. 벌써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를 시작하는데 아침에 추위가 있는 건 느꼈는데 어두워지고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음, 여기 지금 아이들 막 다니는데 옥수동 옥수역 근처로 옥정초등학교가 있고요. 이 초등학교 길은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차가 다니지 않게 이렇게 통제를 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좋죠. 이제 오늘은 옥수하이츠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옥수하이츠 한번 올렸었는데 소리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지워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을 보면은 광진구, 성동구 이쪽 지역의 가격 상승률이 팔월달 이후로 일 퍼센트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옥수동 지역에서 중개업을 육 년 정도 하고 있는데, 물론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남더일, 트리마제 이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어, 옥수동이 뭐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삼 호선하고 중앙선이 환승하는 이 더블 역세권 옥수동에 옥수하이츠라고 아파트가 있습니다. 일명 남방열사 김부선 씨가 거주하는 아파트. 현재는 입주자 대표로 계시고요. 올라가면서 현수막 있는 것도 보게 될 텐데, 여기 삼십 평대 매매 가격이 중간층 이상으로 십억에 나옵니다. 뭐 일 층도 뭐 구억 이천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싸진 않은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땅 지분이 많다, 옥수역에 가깝다, 옥수동에서 가장 접근하기 편리한 아파트다, 한강 조망이 된다, 쾌적하다, 주차장이 넓다, 뭐 강점은 여러 가지죠. 그래서 일단 가격이 많이 나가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입구에 이제 백십 동을 임대동으로 임대 아파트도 있고요. 이제 용적률은 한 이백이십 퍼센트 약간 안 되는 수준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와, 저렇게 이제 김부선 씨가 붙여놓은 거를 어르신 두 분이 찍고 있습니다. 아, 십일월 삼십일로 회장을 그만둔다고 그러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영상. 안녕.
안녕.
또 아시는 분이 인사를 하셔가지고 보이시죠? 아주 유명 인사가 입주자 대표로 있습니다. 입구 올라와서 왼쪽으로 올라왔는데 한강 조망을 보고 싶으시면 이 백사동 사십이 평 십칠 층에 임대 물건이 나와 있는데 그거 한번 보시면 아, 서울의 한강 조망은 이렇다 아시게 될 거고요. 지금 보는 백삼 동, 이건 남향으로 한강 조망입니다. 그래서 한강도 좋지만 나는 해가 필요해 이러면 이제 백삼 동 쪽을 선호합니다. 가격은 백사 동하고 백삼 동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최근에 지금 가는 백이 동 쪽에 십일 층 한강 조망이 사십이 평이 십삼억 천만 원에 거래가 있었습니다. 와, 대지분이 열일곱 평 정도 되는데 꽤 비싼 거죠. 왜 비싼가? 중앙하이츠는 이제 구십팔 년에 입주해서 십구 년 차, 해가 넘어가면 이십 년 차가 됩니다. 이천십구 년에 내력벽 철거에 대한 국토부의 안전진단 지침이 나오면 이 아파트를 리모델링을 해서 새 아파트화 시키겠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주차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비 투까지 있거든요, 주차장이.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재건축할 필요는 없잖아요. 엘리베이터 새로 놓고 리모델링 이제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이제 수직 증축, 수평 증축이라고 하는데, 수평으로는 팔 퍼센트 정도, 수직으로는 용적률 한도 내에서 약간의 인센티브, 이런 걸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면 저 멀리 허름한 아파트가 한남하이츠인데, 한남하이츠 아파트가 재건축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저 한남하이츠를 통해서 유입이 되면 이 아래에 있는 역, 초역세권 아파트, 옥수하이츠 아파트가 새거가 되면 한남하이츠만큼 비싸야 되지 않겠느냐, 아니면 한남하이츠보다는 우리 아파트가 비싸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스토리가 있어서 옥수하이츠 아파트가 가격이 많이 비싼 겁니다. 아직 십 분이 안 되는데도 한 바퀴를 다 돌았죠. 저희 부동산에서부터. 많은 분들이 현수막에 관심을 많이 갖네요. 볼까요? 이렇게 또 찍고 있어요. 초등학교가 보이시죠? 아주 초등학교가 좋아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가 되세요. 감사합니다.